어, KTX역 정말 오랜만인데, 아, 오랜만에 또 KTX 열차까지 타게 됐네. 아, 겨울 정말 오늘 올해 너무 춥네. 갑자기 이렇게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 십이월 초인데, 어, 너무, 어, 바람이 세네. 어, 드디어, 어, 드디어 들어왔어. 여기가 동대구
부탁 말씀드립니다. 휴대전화 벨소리는 진동으로 바꾸고 통화를 할 때에는 객실 밖 통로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어폰을 사용하고 이어폰을 사용하실 때는
김천구미. 어휴, 한 시간 십 분 만에 내가 대전역에 도착했네. 여러 가지로 빠르긴 빠르다. 어, 자, 볼까, 나올까. 대전역에. 야, 북춘도가 여기까지 와있네. 북춘도가. 아, 또 이 오뎅 하나. 엉덩이 하나 먹고 가자. 엉덩이 하나. 와, 또요. 대전역에 엄청 사람 많네. 와, 크기는 크다.
어, 역 앞에 이거 바로 시장이 있구나. 여기는 또 역전시장이네. 역전시장. 친환경 전기버스도 있고. 어, 최백호가 콘서트를 하는구나, 대전에서.